AI가 세상을 먹어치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계산서가 날아오기 시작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메타 이 기업들이 1년에 쓰는 돈이 450조 원이 넘습니다. 대한민국 1년 예산의 70%에 달하는 돈입니다. 세상은 지금 AI 때문에 난리입니다. 너도 나도 AI를 외칩니다. AI가 그림을 그려주고 글을 써주고 코딩까지 해줍니다. 그런데 이 모든 AI는 공짜가 아닙니다. AI를 돌리려면 어마어마한 컴퓨팅 파워가 필요합니다. 쉽게 말해 초대형 컴퓨터가 필요합니다. 그 컴퓨터가 바로 데이터 센터고 그걸 빌려주는 사업이 클라우드입니다. 지금 문제는 AI를 쓰겠다는 수요는 폭발하는데 이걸 감당할 데이터 센터가 턱없이 부족하다는 겁니다. 공급이 수요를 전혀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AI 인프라 동향을 살펴보고 그래서 우리는 어디에 투자해야 하는지 그 전략까지 명확하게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세상 모든 기업이 AI를 외치는 지금 AI가 사는 집이 바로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입니다. 클라우드는 그냥 인터넷에 연결된 거대한 컴퓨터 창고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예전엔 기업들이 직접 컴퓨터, 즉 서버를 사서 사무실에 뒀지만 이젠 월세 내고 이 창고 한 칸을 빌려 쓰는 거죠. 그런데 AI는 보통 컴퓨터가 아니라 엄청난 성능의 슈퍼컴퓨터를 필요로 하죠. 그래서 빅테크들은 생존을 걸고 이 슈퍼컴퓨터 창고를 짓는데 수백조 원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최근 발표된 2025년 2분기 실적을 보면 경쟁의 양상이 뚜렷하게 드러나고 있어요. 마이크로소프트와 구글은 각각 39%, 31.7%라는 폭발적인 성장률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AI 시대의 주도권을 잡아가고 있습니다. 반면 클라우드 시장의 오랜 1위였던 아마존은 17.3% 성장에 그치며 다소 주춤한 모습이에요. AI라는 새로운 패러다임에 대한 대응 속도가 기업들의 운명을 가르고 있는 겁니다. 이 거대한 생태계는 몇몇 빅테크 기업으로만 이루어져 있지 않습니다. 각자 전문 분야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다양한 기업들이 이 새로운 경제 시스템을 함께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AI 경제의 기반이 되는 인프라 시장의 경쟁 구도가 흥미롭습니다. 기존의 3강, 즉 아마존, MS, 구글 구도의 균열을 내는 강력한 다크호스가 등장했는데 바로 오라클입니다. 오라클은 원래 기업용 데이터베이스 소프트웨어의 최강자였지만 클라우드 시장에서는 후발주자였는데요. AI 시대가 열리면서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오픈AI, xAI 같은 거대 AI 기업들이 필요로 하는 막대한 컴퓨팅 자원을 공격적으로 제공하면서 오라클 클라우드는 지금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인프라 기업 중 하나가 됐습니다. 특히 오라클의 클라우드는 뛰어난 네트워크 성능과 보안을 강점으로 내세우며 빅테크들의 빈틈을 파고들고 있어요. 빅테크들이 미처 감당하지 못하는 AI 컴퓨팅 수요를 해결해주는 전문 기업들도 있습니다. 코어위브와 네비우스 같은 회사들은 AI 개발에 필수적인 GPU를 전문적으로 빌려주는 고성능 컴퓨팅 임대 시장을 개척했죠. 해당 기업들은 빅테크와의 대규모 장기 계약을 통해 안정적인 성장을 구가하고 있습니다. AI 경제가 제대로 작동하려면 데이터를 AI가 활용할 수 있도록 가공하고 분석하는 소프트웨어가 필수적이죠. 팔란티어는 기업의 복잡한 데이터를 AI 모델에 최적화된 형태로 제공하는 데이터 플랫폼의 강자입니다. AI가 똑똑한 결정을 내리도록 돕는 핵심적인 역할을 하죠. 기존의 소프트웨어 기업들도 AI 경제의 핵심 플레이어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SaaS는 소프트웨어를 구독 방식으로 빌려 쓰는 서비스를 말하는데요. 어도비, 세일즈포스, 서비스나우, 워크데이 같은 SaaS 거인들은 자사 서비스에 AI 기능을 탑재해 지능형 업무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이제는 스스로 업무를 처리하는 AI 비서로 발전하며 기업 고객들에게 새로운 가치를 제공하고 있죠. 마지막으로 이 모든 AI 서비스와 데이터가 안정적으로 움직이게 하는 보이지 않는 기반 기술 기업들이 있는데요. 몽고디비 같은 유연한 데이터베이스는 다양한 AI 애플리케이션 개발에 최적화되어 있고, 스노우플레이크는 기업들이 방대한 데이터를 쉽게 분석할 수 있게 돕습니다. 그리고 데이터도그와 클라우드플레어는 이 복잡한 AI 시스템이 하루 종일 안정적으로 운영되도록 모니터링하고 있고요. 보안을 책임지는 AI 경제의 필수적인 인프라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가 본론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AI라는 새로운 경제 생태계를 구성하는 수많은 기업들을 살펴봤습니다. 클라우드 인프라를 제공하는 거대 기업들부터 전문화된 솔루션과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기업들까지요. 그런데 이 모든 기업들의 활동을 가능하게 하는 가장 근본적인 물리적 실체가 있습니다. 바로 반도체입니다. 오라클, 마이크로소프트, 구글이 짓는 데이터 센터는 결국 반도체로 만들어진 서버로 채워지는데요. 코어위브가 빌려주는 컴퓨팅 자원의 핵심은 GPU라는 반도체입니다. 팔란티어, 세일즈포스 같은 소프트웨어 기업들의 서비스는 결국 반도체 기반의 클라우드 인프라 위에서 실행됩니다. 결국 AI 경제 생태계가 성장하고 확장된다는 것은 서버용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더욱 폭발적으로 증가한다는 것과 같은 의미인데요. 특히 AI 서버에는 기존과 차원이 다른 고성능 반도체가 필수적입니다. AI의 두뇌 역할을 하는 GPU가 제 성능을 내기 위해선 데이터를 초고속으로 공급하는 심장 같은 부품, 고대역폭 메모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또한 방대한 데이터를 저장하기 위한 고용량 SSD도 핵심입니다. 전 세계에서 이 HBM과 SSD라는 최첨단 반도체를 가장 잘 만드는 기업들이 바로 한국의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입니다. 글로벌 기업들이 AI 경제의 주도권을 잡기 위해 쏟아붓는 수백조 원의 투자는 결국 이 핵심 반도체를 구매하는 비용으로 흘러들어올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실제 2025년 한국 시장의 기업 이익 전망 데이터를 보면요. 전체 이익 성장의 대부분을 반도체 산업이 이끌고 있다는 사실이 명확하게 나타납니다. 따라서 우리의 투자 전략은 간단하고 명확해요.
AI 경제 생태계가 성장하는 한 우리는 이 거대한 변화에 가장 근본적인 기반이 되는 핵심 부품을 공급하는 기업에 주목해야 합니다. 한국의 대표 메모리 반도체 기업과 관련 소재, 부품, 장비 기업들이죠. 이것이 지금 시대의 가장 거대한 흐름에 올라타는 확실한 방법입니다. 반도체와 관련해 제가 최근에 찍어둔 심층 분석 영상들이 있습니다. 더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댓글에 관련 영상 링크를 첨부해두겠습니다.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인데요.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최근 들어 한 분 한 분씩 댓글을 더욱 많이 달아주고 계셔요. 여러분들의 댓글을 보는 것이 저의 낙입니다. 감사합니다.